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강의 주제는 봄이 오죠? 봄이 오면은 어때요? 시장은 또 봄꽃이 피는 겁니다. 봄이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또 이제 뭐 북한에 포도 쏘고 또 김정은, 김정남 사살, 응? 이런 북풍이 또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그지? 이런 것도 좀 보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추천주도 보고요. 예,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새 주도주 찾는 법, 요것도 좀 할 거고요. <clears throat> 제일 중요한 건 오늘 여러분에게 행복을 좀 나눠주려고 그래요. <clears throat> 행복. 행복이 전염되는 거 아세요? 전염? 행복이 전염된다. 행복 전염돼요. 부자도 전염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행복은 전염되고 부자 전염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행복한 사람들을 조사해 봤더니 행복한 사람은 행복한 사람들이 몰려 있더라는 거예요. 불행한 사람들은 보니까 불행한 사람들이 몰려 있어. 그죠? 우리 요즘에 일년에 뉴스에 많은 걸 보죠? 불행한 사람들이 요새 뉴스를 보면 그 사람끼리 끼리끼리 놀아요. 그죠? 행복해지려면 행복한 사람 곁에 가고 부정적인 사람 곁에 가면 부정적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부자 곁에 가면 부자 됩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너하고 가까운 5명의 평균 그 사람들의 연봉을 플러스해서 5로 나눈 게 너의 앞으로의 수입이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유를 달지 말고 부자들 곁에 가시면 돼요. 친구 없으면은 명예의 전당 회원들이라도 자주 만날 수 있게 가서 만나시면 됩니다. 봄이 오면은 상한가 꽃이 막 피잖아요. 상한가. 봄이 오면 상한가 꽃이 피어 이렇게 막. 그지? 예. 이 봄이 올 때는 상꽃이 피는데 그 대신 또 이 봄꽃에 맞는 노래를 하나 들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노래 하나 갖고 왔습니다. 봄에 듣는 노래. 그리고 언제나 큰 장이 올 때는 역병이 옵니다. 역병. 2003년에 뭐 왔어요? 이라크 사스 전쟁, 사스라는 게 왔죠. 그죠? 항상 큰 장이 올 때는 신정부가 들어서면 꼭 그런 게 오더라고요. 그죠? 역병, 전염병이 와요. 그리고 북풍이 불어요.
그럴 땐 기운이 떨어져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제가 이게 우리는 늘 전투 마귀들과 싸우잖아요. 근데 우리가 들어야 되는 노래는 행진곡을 많이 들어야 돼요. 그 마귀들과 싸울지라도 그것도 좀 많이 들으시고요. 주식시장은 이게 잘 보시면은요, 꽃 피는 여름이 있고요, 겨울이 있고요, 여름이 있고요, 또 겨울이 있고요. 사계예요, 사계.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돌고 도는 건데 이 순환의 이치는 삼원급천력에 있죠? 삼원급천력 있잖아요. 오르기가 극에 달하면 강기 속에서 약기가 나오고, 내리기가 너무 내리면 약기 속에서 강기가 나오고, 이게 다 그게 자연의 이치야. 시세도. 그것만 생각하면 너무 시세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다 시간이 해결해 준다. 틀렸어? 틀렸으면 기다려. 그리고 지금 이제 부자가 안 되고 명예전당 못 가는 사람들을 보니까 마음에 뭐가 없냐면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요. 주식을 하다 보면은 오랫동안 주식하던 사람들이 보면 부정적으로 변한 사람들은, 돈을 잃은 사람들은 다 부정적인 사람이에요. 명예전당 간 사람들은 다 긍정적인 사람들이에요. 자, 긍정과 부정이 엄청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주식시장에 성공한 사람이 많아요? 실패한 사람이 많아요? 성공한 시장에 깡통이 많아. 왜 그럴까? 동물이나 사람이나 교육받지 않으면 다 부정적이에요. 동물들, 야생동물 부정적이에요? 긍정적이에요? 사람이 다가가면 야생동물이 웃고 하하 웃으면서 착한 부자 아빠 왔네 하고 대들어요? 아니면 으앙 하고 잡아먹자고 저 잡아먹자고 대들어요? <clears throat> 인간도 원래 자연에서 왔어요. 교육을 받아야 웃을 줄도 알고요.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미래를 생각할 수 있어요. 배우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다 야생이에요, 야생. 그래서 부정적인 사람들은 아직 길들여지지 않고 좀 괜찮았었는데 주식으로 여기저기 얻어 터지고 돈을 잃다 보니까 부정적으로 완전히 굳어버린 거예요. 그런 사람은 주식시장 얼른 떠나셔야 됩니다. 내가 좀 부정적이다 그런 사람들은 시장을 떠나야 돼요. 잘 들어요. 격언 있죠? 주식시장은 소수의 긍정적인 사람에 의해서만 이끌려간다. 소수만 부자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마음에 긍정적인 사람만. 자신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나는 긍정적인가? 부정적인가? 본인이 알아요. 부정적인 사람들은 대충 자기가 알더라고. 저는 좀 부정적입니다. 지가 입으로 그래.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예. 부정적인 사람들은 말을 그렇게, 긍정적인 사람은 말이 긍정적이에요. 그래서 대화를 해보면 그 사람은 긍정적이다, 부정적이다가 딱 나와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은 부정적인 사람 옆에는 가면 안 돼요. 그거 엄청 전염병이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엔 또 정치 때문에 막, 우리 편이 또 뭐 좋으니 저쪽 편이 막 또 싸워 지랄더라고. 응? 정치에 너무 가담하지 마. 아무 생각도 하지 마. 정치는 마음속으로만 생각했고 친구들에게 내 정치의 색깔을 나타내면은 친구 떨어져. 정치의 색깔. 우리 종목들 요새 꽃 좀 피죠? 여러분 내가 무료로 드렸던 종목, 무료로 드렸던 게 뭔지 알아요? 원풍. 이거 무료로 줬어요. 배당주로. 네. 가치주 갖고 그냥 진을 빼면서 장기로 가라고 줬더니 지랄하고 그냥 팍팍 수익 주네. 그죠? 이게 준지가 오래될 거예요. 여기 어디 쌀 때 줬어요. 여기 어디 쌀 때 줬어요. 그죠? 이거 나온 게 아니라 요즘에 많이 나오죠? 아, 요즘에 이건 아주 그냥 겁나게 나와, 겁나게 나와, 겁나게 나와. 음? 그래서 <clears throat> 회원방에 가서 여러분들이 저걸 많이 봐야 돼요. <clears throat> 회원 경험담에 회원들, 그 명예전당 회원들이 올려놓은 차트를 많이 보셔야 돼요. 상 나온 놈이라고 무조건 나쁜 거 아니더라고요. 상이 많은 놈이 나중에 보니까 많이 가. 이게 롯데 시스템인데 이거 수익이 많이 났더라고. 회원님 수익 많이 났네요. 상상상상상 막 나오죠, 이렇게. 예. 상 나오면 무조건 나쁜 종목이라고 막 욕하잖아요. 아, 싸가지 없는 종목이야. 급등주야, 테마주야. 근데 술술 가잖아요. 상한가 잘 나오는 회사. 수익 소득이 이거 짭짤함했겠네. 150% 먹었다네. 그죠? 그 다음에 광명전기 언제나 부자님. 야, 정말 이렇게 때려놓고 들어오면은 기분이 좋죠? 야, 고춧가루. 매도했는데 고점 매도 정말 잘했네요. 매도했는데 여기 들어오면은 기분이 째지잖아. 예? 여기 고점이 잘 팔았네. 예. 아이고, 축하드려요.
그게 저 다 꽃 잘라 먹은 거지. 꽃 잘라. 금속님 원풍 여기 있네. 80% 수익 났다고. 아이고 우리 금속님 또 그림판도 잘 그렸네. 이것도 밖으로 나와요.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 고수들의 얘기를 언제나 좀 들어보세요. 삼양식품. 아, 이거 언제나 부자님 요새 잘하시네. 여기 이렇게 썼네. 저번에 매도 사인 내서 매도하고 들어와서 한 번 더 사가지고 한 번 더 매도 사인 내가지고 이모작 했다고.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힌 자리에서 사고 기가 막힌 자리 팔고 누가 코치했나 정말 잘했다. 아유, 이건 잘했네. 그림 이거 딱 맞아. 이만하게 나와야지. 요만하게 했는데 아까 거는 엄청 크네 그거. 야, 정말 기가 막히나. 우량님 계좌에서는 뭐가 맛있을까? 신풍지지 수확했습니다. 신풍지지는 잘 못 팔았네. 10,000원대에서 팔았는데 지금 신풍지지 어떻게 됐나? 상 나왔네. <laughs> 10,000원대 팔았는데. 아이고. 그러니까 상 나오기 전에 팔지 말어. 상이 나오기 전에 팔지 말라고. 그래도 요 상을 봐야지. 그리고 여기까지 눈치고 왔는데, 여기 눈치고 왔으면은 여기까지는 와요. 눈을 쳤기 때문에 이거 넘어간다고. 예, 내가 보기에는 신풍지지가 이번에 시세는 많이 나. 정오점도 넘어갈 것 같아. 이거 넘어갔어. 18,000원 넘어간 거야. 그래서 지붕 보고 팔어. 이번에 한번. 그죠? 자, 그리고 우량주에서는 고통주네. 우량주. 이거죠. 예쁜 주식 우량주 샀는데 우량주 장기 보유한다고 작살났네요. 이거. 우량주가 개미 죽여요. 삼원금천역에 있는 말이에요. 일동일정. 움직임이 있고 쉬고 움직이고 움직이고 시끄럽게 움직이고 조용해지고. 주가는 그거란 말이에요. 잘 보면 자, 그 원인을 한번 분석해 볼까요? 자, 여기서 보면은 이거 이 말이에요. 움직이죠? 여기는 움직인 거야. 여긴 뭐야? 쉬는 거잖아요. 움직이고 쉬고 또 다시 움직이죠. 이 말이 그 말이라면 일동일정이 있어. 움직이고 움직이는 것이 지긋하여 조용해진다.
예. 세게 움직이고 조용해지고, 조용해지면 그 속에서 또 동이 나오죠. 동과 정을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시세의 원리로 천기음양과 같다. 그죠? 요걸 여러분들이 잘 봐요. 이 시세 원리 공부 안 하면은 백날 공부해도 소용없어. 시세 공부를 꼭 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그만. 결국 부정적인 시장에서 긍정을 잡아야죠. 부정적인 시장에서 긍정을 잡아야 돼요. 그게 바로 창의력, 창작. 여러분이 비즈니스 할 때 창작한다 그러죠. 창업한다 그러죠. 그게 뭐냐면 바닥 추천, 주도주의 바닥과 새로운 창작이, 그게 뭐냐면 부정적인 사람은 새로운 창작을 창업을 할 수가 없지. 주식도 못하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무조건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주도주를 새로 발굴하고 새롭게 갈 종목을 발굴하는 것도 뭐죠? 그것도 창작 작업입니다. 앞에서 간자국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대박이 나와요. 앞에 크게 나온 놈은 안 나가요. 예를 들어서 볼까요? 큰 시세 났던 종목들은 앞에 시세가 없어요. 보여줄게요. <clears throat> 대림산업 앞에 시세 없었어요. 대시세 났죠? 이게 1,500원부터 20만원까지. 봐요. 2,700원에서부터 40만원까지. 이건 더 많이 갔죠? 앞에 그림이 없어야 가는 거야. 이게 창작이라고. 자, 크게 갈 종목, 크게 수익 날 종목, 템버거 종목은 창작이다로 쓰세요. 템버거 종목을 발굴하는 것은 창작이다. 창업하는 거로 창작의 특징은 뭐냐면, 전에 한 번도 해본 게 없는 거야. 전에 앞에 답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말이 제일 나쁜 거예요. 전문가님, 종목 진단을, 종목 추천을 왜 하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자세하게 설명이 납득가대로 해주세요 하면 그건 틀린 말이야. 아무도 여기서는 납득을 가게, 야 이거 2,700원인데 앞으로 40만원 갈겨, 이런 소리 할 놈이 하나도 없다고. 신저가 나는데 배운 대로 안 하면 이게 신저가 까고 전저점 깨고 또 깨고 어떻게 팔아야지.
창작을 잘해야 되는 거야, 창작을. 성공한 기업들은 이건 정말 중요한 거야. 이거는 시세를 여러분이 종목을 연구하는데 이게 주도주를 연구하는데 너무나 너무나 이거는 중요한 거니까 알아들은 놈은 앞으로 주도주를 잘 찾을 거고, 이 말을 피터들, 네, 피터딜의 얘기인데 내 말을 못 알아듣는 놈은 앞으로 VIP를 오래 들어야 되고. 그렇지 뭐. 잘 들어? 기업은 반대라는 거야. 행복한 가정은 서로 비슷하고 행복한 기업은 서로 비슷하지 않다는 거야. 돌 잘 버는 기업은 비슷하지 않대. 각기 다른. 그 다음에 불행한 기업들은 비슷한 일들을 하면서 경쟁 열심히 하면서 망해간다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아? 행복한 돈 잘 버는 기업들은 서로 다른, 결국 뭐냐면 경쟁 기업이 아니고 독보적인 기업을 만들어서 남이 안 하는 걸 해서 경쟁이 없어서 돈을 잘 버는 거야. 근데 망하는 회사들, 힘든 회사들은 비슷비슷하네. 우리 동네에서도 그런 거 많이 보잖아. 그냥 했다 그러면 식당 많잖아. 그러면서 서로 경쟁하면서 죽어가는 거. 커피숍. 아이고 지랄들이여. 응. 이제 또 하나 남았어. 편의점 나왔지, 편의점. 앞으로 편의점 하는 놈들 고생 좀 할 거예요, 편의점. 응. 맞지? 지금 오늘 저녁에 들은 강의를 차트 보면서 잘 대입을 해보라고. 우리 사업은 창작의 사업이야. 이해가? 이런 강의를 들으면 눈물이 막 나와야지. 눈물 안 나면 생퉁이들이 아직 못 알아들었다는 거지. 집에 가, 뭐라 내 강의 듣냐. 이렇게 눈물을 뚝뚝뚝 떨어뜨려야 되는 거야. <laughs> 인간 아직 눈물이 안 나니? 이거 다 생퉁이들이 전부. 아이고, 이런 비싼 비싼 강의를 이게 해봐야 알아. 오늘 몇 놈은 고수 나왔네. 엄청나게 은혜 나오는 얘기 했는데. 그래, 여기 있잖아. 행복한 가정은 비슷비슷하다. 불행한 가정은 서로 다른 이유로 불행하다. 그지? 행복한 기업은 서로 다르다. 각자 톡톡한 문제를 해결해요. 톡톡한 아이템을 만들어서 독점하는 기업이단 말이야. 불행한 기업은 비슷한 사업을 하여 경쟁을 벗어나지 못하고 어려워진다. 그지? 주님의 말씀입니다. 롤렐루야. 그지?